LG 노트북 LG 그램 i5 싱글코어 시네벤치 기준 292점, 싱글코어 88점, 멀티코어 292점. 싱글코어는 랭킹 보시면은 M1 맥북 맥스 울트라 M1 라이젠 다음에 88등이고요. 싱글코어 기준입니다. 멀티코어는 애플 1 울트라가 가장 앞서고 인텔 제논, 라이젠, AMD 3.3, 애플 M1, 인텔 코어 i9, 애플맨, 인텔 코어 i7, 그 다음에 제가 10입니다. 랭킹. 이것으로서 LG 그램 프로 시네벤치, 긱벤치, 시네벤치 점수를 마치겠습니다. 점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